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 같은 거겠죠? 자, 근데 어떻게 돼 있을까요? 티백, 잉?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겨? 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거 <laughs> 비료 비료 아닌가요? 이거 어떻게 먹지? 응? 아니 이거를 제가 독일어, 프랑스어, 뭐 프랑스어를 아무리 한다고 해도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? <laughs> 그냥 그냥 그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냉수 두 잔 준비해 올게요. 아 잠깐만요. 이거 한 잔에 한 개인가? 아 그런 거 같네. 근데 이걸 양을 얼마나 하냐고.
다 넣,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물 양을 몇 대 몇으로?
물 대충 <laughs> 한, 한 컵에 따뜻한 물, 차가운 물에 안 녹, 안 녹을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 두 컵 가져오고, 아니 엄마 차가운 거? 나 하스라고 나 콜드 할게. 엄마 하 콜드 갔다 올게요. 자, 물을 가져왔는데요. 이건 따뜻한, 엄마가 주문한 따뜻한 물, 전 차가운 물을 할 건데요. 자, 이걸 다 치워볼게요. 이거를 한 개 백이십, 백이십을 했으니까 한 개 이백 밀리리터로 여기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. 어디 있었지? 아, 나와 있네. 여기 이백 밀리리터라고 나와 있어요. 한 글래스, 일 글래스. 그래서 이백사십이건 뭐 둘이 한번 해볼게요. 이걸 반으로 나눠야 되는데 물리적으로 제 감으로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둘, 세 알, 네 알, 다섯 알, 여섯 알. 우와, 탄산이 오-, 나오는데? 탄산 같은 게 올라온 거예요. 헉, 우와, 진짜 신기하다. 반을 여기에 넣고 또 다른 반을 자, 여기까지 하고 섞을게요. 잠깐만요. 스푼 가지고 올게요. 이게 어 색깔이 똥색? 이거, 이거 일단 이거는 차가워서 모르겠고요. 이건 우와, 확실히 따뜻한 게 잘 녹네. 오, 이거 하리보 딸기, 하리보 그 젤리 딸기 맛이 나오는데 좀 더 진하게 됐습니다. 다 hot and cold. 아, 확실히 건더기가 이렇게 나오긴 나오네요. 근데 일단 먼저 녹은 핫을 먹어볼게요. 또, 어? 맛있는데? 이거 이렇게 말해도 되나? 그 하리보 젤리 있잖아요. 하리보 젤리 그 빨강색 딸기 맛이랑 초록색 맛 섞은 맛이에요. 달달하니 맛있어요. 한번 먹어봐. 엄마 한번 평 들어보겠습니다. 이거 차가운 거 됐나?
음, 맛있어.
근데 하리보 맛 아니야?
애플.
응.
애플 맛인데?
그래? 난 하리보 맛. 한번.
약간 허브향 나고 사과, 사과 허브?
오! 맛있다.
그 여름에 얼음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. 되게 펀치
음, 약간
적혀 있으니까 펀치라고 적혀 있잖아.
이거 맛있는데?
맛있다.
이건 영양 정보인데 어, 삼백, 삼, 삼백팔십팔 칼로리고 맛은 다 같은 것 같아요. 근데 저 이런 식으로 티백인 줄 알았는데 타서 먹는 거인 줄 전혀 상상 못했고요. 그러면 이거 보내주신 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